정부가 무려 십삼조 원 넘게 투입해 전 국민에게 최소 십오만 원, 최대 오십오만 원을 지급합니다. 그런데 신청을 안 하면 단 한 푼도 못 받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된 민생회복 소비쿠폰, 어떻게 신청하고 어디서 써야 하는지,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 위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정보다방의 디제이 수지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민생 소비 쿠폰 신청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많은 걱정과 우려가 있지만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준다는데 이 혜택 안 받으면 우리만 손해잖아요. <laughs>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개인별 신청입니다. 가족 중에 한 사람이 대신 신청해 주는 게 아니고 본인이 꼭 신청해야 합니다. 혹시 미성년 자녀가 있다면 세대주가 함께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신청은 두 번에 걸쳐 진행됩니다. 먼저 일 차 신청 기간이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두 달 동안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 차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대부분은 일 차에서 끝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늦게 신청하면 아무래도 불편하고 몰려서 더 복잡해지니까요. 오늘 못 하셨다면 내일 꼭 하세요. 신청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선 온라인 신청은 카드사나 은행 앱 또는 주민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스마트폰이 없으신 분들은 오프라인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주소지에 있는 읍면동 주민센터에 신분증만 들고 가시면 돼요. 평일 오후 여섯 시까지만 운영하니 이 점은 꼭 기억해 주세요. 또 하나, 은행 영업점에서도 가능합니다. 단, 은행은 문 닫는 시간이 보통 네 시나 네 시 반이니 그 전에 가셔야 합니다. 혹시 자녀분들이나 지인 중에 스마트폰을 잘 다루는 분이 계시다면 온라인 신청을 부탁드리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주민센터로 가시는 게 제일 간단하고 편합니다.
신청 안 하면 지급이 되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이번에 지급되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최소 십오만 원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이 많아도 적어도, 나이가 많아도 적어도 모두가 기본적으로 십오만 원은 지급됩니다. 여기에 사시는 지역과 형편에 따라 더 많이 받는 분들도 계십니다. 먼저 수도권을 제외한 비수도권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기본 십오만 원에 삼만 원이 추가되어 총 십팔만 원에 받습니다. 예를 들어 대구, 부산, 광주, 대전, 울산처럼 수도권이 아닌 광역시에 사시는 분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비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은 아, 나는 최소 십팔만 원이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기본 십오만 원에 오만 원이 더해져서 총 이십만 원을 받습니다. 여기에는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으로 지정된 시군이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대구에 사시는 분 중에는 군위군, 인천에서는 강화군과 옹진군, 경기도에서는 가평군과 연천군이 해당됩니다. 강원도에서는 고성군, 양구군, 인제군, 평창군 등이 포함됩니다. 충북의 괴산군, 단양군, 충남의 공주시, 금산군, 전북의 남원시, 김제시, 고창군, 전남의 강진군, 고흥군, 곡성군, 경북의 봉화군, 문경시, 고령군, 경남의 거창군, 남해군 등도 모두 포함됩니다. 이렇게 전국에 여든네 개 시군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혹시 내가 사는 동네가 해당되는지 모르시겠다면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바로 확인해 주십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은 더 큰 지원을 받습니다. 차상위 계층은 기본금보다 더 많은 삼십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무려 사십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여기에 지역별 추가금까지 더해지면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분이라면 기본 십오만 원, 부산에 사시는 분은 기본 십팔만 원, 강원도 인제군에 사시는 기초수급자라면 기본 사십만 원에 오만 원이 더해져서 총 오십오만 원을 받게 됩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예산은 약 십삼조 이천억 원 규모로 국민 일 인당 최소 십오만 원부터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그만큼 우리 모두를 위한 정책이니 꼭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내가 얼마를 받는지 헷갈리시면 주민센터에 문의하시거나 가족에게 대신 확인 부탁하셔도 됩니다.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해 주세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신청만 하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받고도 사용하지 않으면 그 돈은 십일월 삼십일 이후에 모두 사라집니다. 한 푼도 남지 않고 소멸됩니다. 그래서 꼭 반드시 올해 십일월 삼십일 이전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왜 이렇게 기한이 정해져 있냐면 이 정책의 목적이 경기 진작, 즉 경제를 살리기 위한 거라서 그렇습니다. 돈을 받았다고 그냥 통장에 넣어두거나 내년까지 묵혀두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 동네에서 소비해 달라는 겁니다. 그래야 가게들이 살아나고 동네가 살아납니다. 기한을 넘기면 아까운 돈이 그냥 없어지니 꼭 기억해 두세요. 주민센터에 가시면 직원분들도 십일월 삼십일까지 꼭 쓰세요 <clears throat> 하고 다시 한번 알려줄 겁니다. 혹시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달력에 표시해 두셔도 좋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지나면 버스 떠난 겁니다. 아, 몰랐어요 해도 소용없습니다. 그리고 어디서 쓸 수 있는지도 중요합니다. 이 돈은 무조건 본인 주소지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사시는 분이라면 서울 안에서만 쓸 수 있고, 경기도라면 경기도 안에 시군구, 전라남도라면 전라남도 안에 시군구에서만 사용하셔야 합니다. 혹시 최근에 이사하신 분들은 전입신고가 끝난 새 주소지 기준으로 사용됩니다. 만약 아직 전입신고를 안 하셨다면 신청 전에 신고부터 하시길 권합니다. 이렇게 지역을 제한한 이유도 같습니다. 정부가 주는 이 돈이 외지로 빠져나가지 않고 본인 동네에서 돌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 내가 사는 동네 가게들이 살아남고 동네 사람들이 돈을 벌게 되는 거죠. 혹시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부산에 살지만 자주 서울에 가는데 서울에서 써도 되나요? 안 됩니다. 무조건 부산에서만 쓰셔야 합니다. 혹시 주말에 가족 방문을 가거나 여행을 가더라도 주소지 밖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정리해 드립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받았다고 끝이 아닙니다. 십일월 삼십일 이전에 사용하지 않으면 소멸됩니다. 본인 주소지에서만 사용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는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만 지키시면 정부가 드리는 혜택을 온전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제 어디에서 쓸 수 있는지 또 어디에서는 못 쓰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이 자주 가시는 곳 위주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laughs> 우선 사용하실 수 있는 곳부터 말씀드립니다. 전통시장과 동네 슈퍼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평소에 장을 보시던 재래시장, 그리고 동네에 있는 동네 마트, 식료품점에서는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전통시장에서는 물건을 싸게 살 수 있고 이 쿠폰으로 결제하면 현금처럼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과일, 채소, 생선, 고기 모두 가능하니 부담 없이 장 보실 때 사용하세요. 다음으로 식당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백반집, 분식집, 갈비집, 칼국수집, 국밥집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다만 대형 프랜차이즈 직영점은 안 되니 주로 동네에 있는 가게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동네에 있는 김밥천국 가맹점, 치킨집 가맹점도 대부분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 가능 매장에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 가능이라고 적힌 파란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헷갈리시면 주문 전에 한번 물어보시면 됩니다. 의류점도 사용 가능합니다. 시장이나 동네 옷가게, 속옷가게, 잡화점 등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가방, 모자, 신발도 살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여름철에는 반팔티, 얇은 바지 하나 사는 데에도 요긴합니다. 미용실도 가능합니다. 동네 미용실, 이발소 모두 됩니다. 머리 염색이나 커트, 파마하실 때 부담 없이 사용하세요. 평소보다 조금 더 좋은 서비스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안경점에서도 가능합니다. 안경테를 새로 맞추거나 렌즈를 교체하실 때도 이 쿠폰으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돋보기 안경이나 새 안경을 준비하실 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약국도 가능합니다. 병원 처방전으로 약을 살 때도 되고 소화제, 영양제 같은 일반 의약품을 사실 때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원, 치과 같은 병원 진료비 결제도 가능하니 병원 가실 일이 있으면 꼭 활용하세요. 학원이나 교습소도 됩니다. 예를 들어 취미로 배우시는 서예학원, 영어회화학원, 노래교실 같은 곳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 손주들 학원비도 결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동네 편의점도 됩니다. 단, 직영점이 아니라 가맹점이어야 합니다. 편의점 가시면 계산대 근처에 스티커가 붙어 있으니 확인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이소도 가능합니다. 다만 유사업종이 없는 단일 점포여야 하니 가시기 전에 직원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다이소에서 생활용품이나 주방용품, 욕실용품 등을 사기 딱 좋습니다. 이렇게 사용 가능한 곳이 많지만 사용이 안 되는 곳도 있습니다. 대형마트, 백화점, 면세점, 대형 외국계 매장은 안 됩니다. 하이마트, 전자랜드 같은 전자제품 전문점도 안 됩니다. 온라인 쇼핑몰, 배달앱 결제도 불가합니다. 그리고 유흥업소, 카지노, 복권, 보험료, 통신요금, 공공요금 납부 등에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요약하면 우리 지역에 있는 작은 상점들, 전통시장, 동네 식당, 미용실, 안경점, 약국, 학원, 편의점, 다이소처럼 생활에 꼭 필요한 곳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돈을 쓰면서도 지역 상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니 이번 기회에 우리 동네 맛집, 단골 가게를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신청할 때 받으신 카드는 신용카드, 체크카드, 선불카드 혹은 모바일 지역상품권으로 나오는데요. 카드마다 포인트 적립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 사용 전에 카드사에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강조드립니다. 가짜 문자 스미싱에 속지 마세요. 정부나 카드사에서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문자나 링크는 절대 없습니다. 신청하실 때는 꼭 본인이 평소에 쓰시던 앱이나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세요. 혹시 잘 모르시겠다면 주민센터에 가셔서 직원분에게 도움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이번 기회는 그냥 지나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정부가 드리는 오십오만 원 누가 대신 챙겨주지 않습니다. 신청 안 하면 못 받습니다. 오늘 꼭 신청하시고 주변 부모님, 형제, 친구분들에게도 한마디 전해주세요. 우리 모두가 혜택을 받고 동네 상인도 살고 함께 웃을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돈을 잘 받아서 오래도록 웃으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보다방의 디제이 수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